K-FOOD 잘 봤어요? 내가 너, 난 너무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뭔가 이렇게 좀 더 신나게 못한 것 같아갖고 되게 속상하더라. 그게 좀 아쉽죠. 아쉬웠어요. 차에서 자다 일어나가지고 어, 입 찢어지겠네. 올 때 같이 못 왔어, 루이즈 오빠. 그래가지고 집에 도착했나 모르겠다. 잠든 것 같아. 아마 나보다 먼저 도착했을 거야. 내, 이제 내가 타고 온 주차가 내가 지금 같은 방향인 사람도 있어갖고 그쪽으로 같이 타고 왔는데 그 내가 너무 피곤하고 휴게소에서도 못 일어났거든. 근데 휴게소에서 이제 피디님이랑 다 식사하시고 이래가지고 우리 차가 아마 더 늦게 도착했을 거야. 타고 오는데 내렸는데 피디님이 <laughs> 야, 내가 진짜 너 때문에 민망해가지고 그, 어? 이제 피디님이 제일 위에 분이잖아. 그 촬영팀에서는 진짜 아래 애들한테 민망해가지고 말을 못했다고 해서 뭐가 그러니까 코를 야 무슨 코를 그렇게 아 무슨 저 사우나에서 잔 아저씨인 줄 알았다고 막 코를 그렇게 고냐고 해서 피곤하니까 그렇지. 야 네가 코를 그냥 고는 것도 아니고 막 뭐 이러면서 코 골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<laughs> 진짜 건들면 사람이 잠깐 코 안 골잖아. 계속 막 계속 어야 애가 많이 피곤한가 보다 막 그랬대. 아 피곤하면 코 좀 골 수 있지 뭐 그래가지고 야 진짜 너 심하게 골았어. 알았어, 얘기하지 마. 알았다고. 아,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죠. 같이 차를 안 타고 오길 정말 다행이구나. 되게 쪽팔릴 뻔했어요. 네.